가장 우리 국민들에게 좀 큰 분노를 자아냈던 것이 바로 엘에이치 사태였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들 국민들은 공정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면서 이제 분노를 해왔는데, 위원장님께서 또 이 사태와 관련 또 해결에 나서고 계시는 중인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일단 우리 공직자들이 국민들이 국민을 위해서 일하라고 이렇게 세금을 줘서 또 급여를 주시잖아요.
네.
근데 그런 국민들을 위한 공익을 이렇게 실천해야 할 그런 공직자들이 국민들에게 이렇게 실망을 드린 거에 대해서는 어, 반부패 총괄기관인 권익위원장으로서 그 책임이 있다라고 참 사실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그렇지만은 이번 기회를 계기로 이런 공직자들의 어, 이런 사익 추구 행위를 막을 수 있는 제도를 하루빨리 만들어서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음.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지금 국회에서 논의 중인 정부 권익위가 제출한 이해충돌 방지법이 이번 기회에 꼭 제정이 되어서 이런 일을 제도적으로 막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사적으로 이익을 추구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이해충돌방지법인데, 이 이해충돌방지법이라는 것이 그동안 계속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추진을 시도를 해왔는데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됐습니다. 가장 큰 이유가 뭐였던 겁니까?
어, 그동안 이 이해충돌 방지법이 어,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 지금 이제 세 번째 국회에 제출이 돼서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음.
어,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이백만 정도의 공직자들이 대상자가 됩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십구 대, 이십 대에서 논의된 법은 좀 지나치게 포괄적이고 그런 공직자들의 직무 수행에도 조금, 어, 영향을, 그러니까 원활한 수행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음.
이런 지적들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십일 대 국회에서 제출된 법은 이러한 그 포괄성과 모호성을 좀 더 구체적으로 완화하고 이런 명확하게 이렇게 규정이 되어서 법을 제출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는, 어, 사실상 여야 의원들이 모두 의지를 가지고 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또 국회에서 법안 소위가 열립니다.
음. 음. 네. 아.
그래서, 어, 사월 내에는 꼭 통과가 될 것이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통과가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어, 강한 기대를 가지고 말씀 주셨는데 정말 국민들 지금 공감도도 높은데 위원장님 보시기에 빠른 시간 내에 정말 통과가 될까요?
어, 지금 그 여야가 공이, 어, 사월 달 내에 통과시키겠다고 이제 약속을 하고 있고요.
네. 음.
오늘 그리고 또 내일 법안 소위가 열리고 있기 때문에, 어, 이번 달 내에는 통과가 될 것이라고 강력히 기대하고 또 희망하고 있습니다.
네. 아, 위원장님께서 또 강하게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시니까 통과될 것이라고 또 확신이 되기도 합니다. 자, 꼭 우리 청취자분들도 기대하는 이해충돌 방지법이 통과됐으면 좋겠고요. 이 권익위가 발표한 청탁, 청탁금지법 위반 신고 제재 현황 조사 결과를 보면 이천십구 년 이후에 신고 건수가 이제 계속 감소하는 추세인데, 아, 김영란법으로 불리는 청탁금지법 이 사 년 시행 동안 상당히 잘 지켜지고 있다. 이런 결과로 봐야 될까요? 어떨까요?
어, 최근에 이제 권익위에서 청탁금지법 시행 실태를 점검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니까 일단은, 어, 지난해 팔월에 국민의 인식도를 조사를 했는데요.
네.
청탁금지법이 우리 사회의 청렴성과 투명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국민들 거의 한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그렇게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아하. 네.
그래서, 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국민들 사이에 높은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음.
실제로 이제 이 청렴도 측정을 했을 때도 공공기관의 공무원들로부터 이런 부패를 경험한 국민들의 비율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품이나 제공이나 향응, 접대 이런 것이 거의 지금 건절되고 있는, 그래서 이거는 청탁금지법 시행의 그런 이제 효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또 실제로 이 신고 건수가 이천십팔 년에는 사천삼백 건 정도로, 어, 반부패를 경험한 건수가 높았는데 십구 년, 이십 년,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에는 천칠백 건으로 아주 대폭 줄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감소를 한 것은 이런, 어, 공직자들이 이제 투명하고 청렴해지는 그런 결과, 그리고 청탁금지법이 이제는 규범으로서 완전히 녹아내려서 정착되고 있는 그런 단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음. 음. 네. 정말 생각을 바꾸는 게 중요한데, 어, 위원장님, 마-, 마지막으로 우리 공직사회가 좀 반드시 설 수 있도록 한 말씀 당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가 오늘 그 사실 엘에이치 사태로 막중한 책임감을 가지고 전반적으로 공직기강을 잡으려고 제도 개선과 실태 점검 이런 걸 뛰다 보니 저도 좀 너무 화가 났습니다.
음. 네. 아.
어떻게 공무원들이, 공직자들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나.
네.
그래서 제가 평소와 달리 지금 사실 목청도 높아지고 이런 <laughs> 화가 나는 그런 게 표출이 된 것 같고요.
네. 네.
그래서 어, 사실 이런 일이 정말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공무원들도 우리 국민들의 공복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공무원들이 국민들이 공복이라는 생각으로 공직을 수행하면서 자신의 사익을 추구하는 이런 행위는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
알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네, 위원장님의 말씀에 또, 어, 가슴에 새기는 하루가 되면 시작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